안녕하세요. 뜨개공장 공장장 콩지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장미 미니 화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먼저 이 화분 뜨기는 별도의 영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주소가 나가고 있죠. 그래서 나머지 부분 뭐 이렇게 꽃봉오리라든가 잎사귀를 떠서 붙이고 다발로 만들어서 화분에 심고 하는 추가된 과정들을 새로 보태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곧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먼저 재료 소개. 이 꽃잎은 총 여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을 이런 식으로 겹쳐주시면 꽃잎이 완성이 되는데요. 이제 이런 식으로 꽃받침 부분을 떠줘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꽃송이 아래에 붙여주시는데요. 그런 다음에 이 아이는 이렇게 화분에 꽂아야 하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작은 꽃송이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, 그리고 하나 더 이렇게 꽃봉오리. 자, 이렇게 해서 꽃송이가 모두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 잎사귀를 떠주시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작은 꽃송이도 같은 방법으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꽃송이들이 모두 준비가 됐으면 이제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한 묶음으로 묶어주시는데, 이 아이를 이렇게 미리 떠뒀던 화분에 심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예쁜 장미 화분이 완성입니다.